안녕하세요. 저는 칠곡경북대병원 이비인후과에 근무하는 허성재입니다. 어, 이비인후과의 귀, 코, 목 중에서 저는 주로 코와 관련된 진료를 보고 있습니다. 코골이는 잘 때 드르렁 드르렁 하면서 주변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소리고요. 수면무호흡증은 말 그대로 수면 중에 숨을 안 쉬는 것, 그러니까 수면 중에 숨을 멈추는 것을 수면무호흡증이라고 합니다. 피리나 문틈의 바람 소리처럼 좁은 공간을 공기가 지나갈 때 시끄러운 소리가 납니다. 코골이는 목 안이 좁아졌을 때 우리가 숨을 쉬면 시끄러운 소리가 나는데 그것이 바로 코골이고요. 수면무호흡증은 어, 원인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뇌에서 숨 쉬라는 신호를 안 주는 것입니다. 아, 이것은 흔하진 않는데 어, 드물게 있고요. 가장 흔한 것은 목 안이 완전히 막혀서, 좁아지면 시끄러운 소리가 나지만 완전히 막혀버리면 숨을 안 쉬게 되거든요. 그래서 가장 흔한 원인이고, 어, 대부분 수면무호흡증의 원인은 이렇게 막히는 폐쇄성 수면무호흡증이라서 어, 여기서 수면무호흡증은 폐쇄성 수면무호흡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진료를 보다가 놀라운 점은 코골이는 누구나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코골이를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본인이 직접 오기보다는 가족이나 동료가 어우 시끄러워서 잠을 못 자겠다 이렇게 해서 마지못해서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이처럼 코골이가 심하면 주변 분들, 가족이나 아니면 직장 동료나 친구분들이 힘들기 때문에 대인관계에 어려움이 생길 수 있어서 치료가 필요합니다. 코 고는 소리가 크면 본인 귀에도 들리거든요. 보통 우리가 잘 때 한 번씩 코 고는 소리에 잠을 깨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 내 코 고는 소리 자꾸 깨다 보면 어, 자다가 자꾸 깨면 수면 분절이라고 해서 피로가 쌓이게 됩니다. 그리고 몸 안에 안 좋은 어, 독성 물질도 쌓이기 때문에 건강에 굉장히 안 좋고요. 그리고 코골이 소리가 큰 분들은 대부분 수면 무호흡증도 같이 있기 때문에 어, 본인 건강에도 안 좋습니다. 네, 수면무호흡증은 꼭 치료를 해야 됩니다. 어, 수면무호흡증은 말 그대로 수면 중에 숨을 안 쉬니까, 우리가 숨을 안 쉬면 우리 피에 산소 공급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부족한 산소를 먹은 피가 온몸으로 돌아다니면 우리가 어, 신체 활동을 해야 되는 그런 조직들이 이제 손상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이런 만성질환부터 어, 뇌졸중, 치매, 그리고 심장마비 이런 위험한 병들이 두 배에서 열 배 정도까지 더 잘 생기기 때문에 꼭 치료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수면 중에 무호흡이 생기면 우리가 몸이 살기 위해서 자꾸 깨우게 됩니다. 그래서 수면 무호흡증이 있는 분들은 자다 보면 계속 깨다 보니까 계속 피로가 쌓이게 되기 때문에 졸음운전으로 해서 교통사고도 더 많이 납니다. 그래서 수면무호흡증은 일반, 어, 질환과 달리 죽고 사는 문제이기 때문에 꼭 치료를 해야 됩니다. 진단은 단순합니다. 수면 다원 검사라고 그냥 하룻밤 자면 됩니다. 그래서 병원에 와서 하룻밤 자는 것도 사실 좀 번거롭기도 하고, 자는 동안에, 어, 몸 이곳저곳에 센서를 붙이게 됩니다. 그리고 낯선 공간에서 자기 때문에 조금 불편함은 있지만 그래도 뭐 주사를 맞거나 아프거나 그런 것 없이 그냥 자면 되는 검사이기 때문에 그렇게 진단은 어렵지 않습니다. 어, 양압기가 대표적인 치료입니다. 양압기는 마스크를 쓰고 자는 거라서 좀 불편하긴 합니다. 우리가 잘 때는 어, 편한 잠옷으로 갈아입고 안경도 벗고 이렇게 편하게 자야 되지만, 양압기를 쓰게 되면 잘 때 마스크를 써야 되고 그 마스크에서 또 바람이, 공기가 내 몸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불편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것이 가장 효과적으로 코골이와 무호흡증을 없애주기 때문에 어, 가장 좋은 치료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부분이 사실 가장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양압기 치료는 평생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환자분들과 상담을 할 때 평생 해야 한다고 하면 아이고 그런 거 치료 못하겠다 이런 분들이 사실 많은데요. 저는 안경을 예를 들어서 보통 설명을 드립니다. 우리가 안경을 쓴다고 시력이 좋아지지 않잖아요. 안경을 쓰는 동안에만 잘 보이거든요. 이처럼 양압기도 사실 쓰는 동안에만 코골이와 무호흡이 없어지고 양압기를 안 쓰면 똑같습니다. 근데 안경도 사실 처음에는 사-, 어, 많이 불편하거든요. 안경이 어디 갔는지 찾기도 하고 안경 낀 채로 세수를 하기도 하고, 근데 사용하다 보면 점점 적응하듯이 양압기도 처음에는 좀 많이 불편하지만 적응을 하시면 또 큰 불편 없이 잘 쓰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도저히 적응을 못 하시고 힘들 분들은, 어, 수술이나 구강내 장치와 같은 다른 치료법도 있습니다. 수술은 코에서 목까지 어, 공기가 통하는 통로에 좁아진 부분을 넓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코가 휘어 있으면 코를 바로 잡고, 어, 콧살이 부어 있으면 줄여주고, 목에 있는 처진 살이 있으면 그것을 좀 잘라내고 그리고 꿰매주고, 어, 이렇게 해서 목 안과 코 안을 넓히는 것입니다.
어, 수술의 가장 큰 장점은 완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수술 결과가 좋으면 양압기 같은 것을 매일 신경 쓰지 않고, 어, 매일 그냥 밤에 편하게 주무실 수 있는데요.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단점은 아직 수술 성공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약 오십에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또한, 어, 수술하고 나면 목 안에 있는 살이, 아, 목 안에 보면 손으로 만져보거나 혀로 이렇게 만져보면 목젖 주변에는 부드러운 살이거든요. 그래서, 어, 연하다고 해서 연구개라고 하는데 이 부분이 수술하고 나면 딱딱한 흉터살로 바뀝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혀가 부드러운 살에 맞닿아 있다가 이제 딱딱한 흉터살에 맞닿다 보면 좀 이물감을 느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목 안이 좁아져 있던 것이 넓어지니까 우리가 콧소리가 증가하거나 아니면 발음이 좀 변한다든가 그런 문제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목 안에 감각이 예민하신 분들이거나 아니면 목소리가 중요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수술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구강내 장치라고 틀니 같은 것이 있습니다. 어, 보통 이제 코골이나 수면무호흡증은 목 안에 숨길이 좁아져서 생기는 것이니까 이 구강내 장치를 쓰면 턱을 앞으로 당겨줘서 목 안에 있는 숨길을 넓혀줘서 이런 코골이와 무호흡증을 호전시킵니다. 양압기처럼 마스크를 쓰지 않아도 되고 이게 작습니다. 그래서 휴대성이 좋아서 불편함은 적습니다. 하지만 불편함이 적은 대신 효과는 좀 약합니다. 그래서 양압기처럼 수면무호흡증과 코골이를, 어, 크게 좋아지게 만들지 못해서 보통은 경증의, 어, 코골이나 수면무호흡증 환자에서 주로 사용하고 있고, 어, 또 한 가지 단점은 아직 보험이 안 됩니다. 그래서 좀 비싸서 아직 널리 사용되지는 않습니다. 네, 구강운동이라고 해서, 어, 혀와 입천장을 튼튼하게 하면 코골이와 수면무호흡증을 줄일 수 있습니다. 어, 방법은 아직 확정되어 있지 않지만 보통 이제, 어, 혀를 앞으로 민다든가 입천장을 밀고 풍선 같은 걸 불어서 입안의 근육을 강화시키는 것인데요. 어, 이것을 어떻게 알았냐면 한 원주민 부족이 코골이와 수면무호흡증이 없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 원주민 부족은 코골이와 수면무호흡증이 없는지, 어, 생활을 자세히 봤더니 부부젤라 같은 이런 악귀를 계속 부는 거예요. 입안의 근육이 많이 필요한 그런 악기를 계속 부는 것을 알고 그 원주민들은 입안의 근육이 굉장히 튼튼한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알게 되어서 입안의 근육을 튼튼하게 강화시켜 보니까 실제로 코골이와 수면무호흡증이 줄어든 것을 알 수 있어서 보통 쉽게 할 수 있는 치료법으로 이런 운동을 하고요. 그리고 또 최근에 나온 방법으로 약도 있고요. 그 다음에 심장박동기처럼 이식하는 전기 자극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치료는 아직 안전성이 확보가 조금 덜 되었고 아직 수천만 원 정도 되는 비싼 비용 때문에 널리 사용되지는 않습니다.
코골이와 수면무호흡증에서 아주 중요한 것은 체중 조절입니다. 우리가 살이 찌면 겉에서 봤을 때도 살이 쪄 보이는데 목 안에도 살이 찌게 됩니다. 그래서 목 안에 살이 찌면 우리가 숨 쉬는 길이 좁아져서 코골이와 수면무호흡증이 더 심해집니다. 어, 그래서 살을 빼면 또 공간이 넓어지기 때문에 도움이 되고요. 어, 또한 술, 담배가 우리 건강에 다 안 좋듯이 코골이와 수면무호흡증에도 안 좋습니다. 특히 술 마신 날 보통 코를 많이 골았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텐데 어, 술은 코골이와 수면무호흡증에 더욱더 안 좋습니다. 어, 네, 술 취한 사람 부축을 한번 해보신 분들은 대부분 이해가 될 텐데요. 어, 보통 우리가 다, 발을 다친 분들 부축할 때는 그렇게 힘들지 않는데 술 취한 분들 부축하면 엄청 힘듭니다. 왜냐하면 술이 취하면 온몸에 근육이 이렇게 쭉 처지게 되어서 특히 과음을 하게 되면 목 안에 있는 근육이 힘이 있어서 이렇게 안 좁아지게 탁 버텨줘야 되는데 술이 취하면 목 안에 있는 근육들도 처지게 되어서 좁아져서 이제 코골이나 수면무호흡증이 심하게 됩니다. 또한 어, 술을 많이 마시면 알코올에 뇌가 취하게 되어서 숨 쉬라는 신호를 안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과음을 하게 되면 코골이와 수면무호흡증이 심해지고 특히 수면무호흡증이 아주 심한 분들은 건강에 아주 치명적일 수 있어서 주의를 해야 됩니다. 코골이와 수면무호흡증 환자와 치료에 대해서 상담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치료를 아주 단순하고 쉽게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그 치료 과정에 대해서 설명드리다 보면 아이고 그렇게 치료 힘들면 잘 안 하겠습니다, 이런 분들이 아주 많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수면무호흡증은 단순한 질병이 아니라 죽고 사는 문제이기 때문에 어, 수면무호흡증 치료 과정이 힘들더라도 나의 건강을 위해서 꼭 치료를 잘 받으셔서 오래오래 건강하시게 지내시면 좋겠습니다.